시편 6편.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내가 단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의 9절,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의 간구, 간절히 기도하는 것, 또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하나님은 들으십니다. 그리고 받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때를 따라서 하나님 뜻 안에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응답해 주십니다. 오늘도 간구와 기도로서 세상을 이겨나가는 복 있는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또 은혜 베풀어 주셔서 기도할 수 있다는 이 어마어마한 축복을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세상 사람들은 말 못하는 것에 빌지만 우리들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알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신 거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간구와 기도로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구와 기도 반드시 들으신다는 것을 알고 믿음으로 기도하여 응답받고 승리하는 아름다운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